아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 신약성경 백구십사 페이지입니다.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인데 우리 합독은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 그리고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그렇게 나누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청종하더라. 믿고 주께 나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십구 절입니다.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하매 그들이 듣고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더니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와서 공회와 이스라엘 족속의 원로들을 다 모으고 사람을 옥에 보내어 사도들을 잡아오라 하니 부하들이 가서 옥에서 사도들을 보지 못하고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보니 옥은 든든하게 잠기고 지키는 사람들이 문에 서 있으되 문을 열고 본즉 그 안에는 <clears throat> 한 사람도 없더이다 하니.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본문의 제목은 말해야 할 곳에 세우시는 하나님, 말해야 할 곳에 우리를 세우시는 하나님, 그런 제목이죠. 오늘 본문은 사도들을 통해 나타난 이 표적과 기사로 믿는 사람들이 늘어나자 종교 권력자들이 사도들을 옥에 가둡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사도들이 성전에서 계속해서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구출하신다라는 그런 내용의 본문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내가 있는 곳에서 전도하라. 내가 있는 그곳에서 전도해야 될 것을 우리의 삶을 통하여 변화된 우리의 모습을 통하여 전도할 것을 교훈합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인데 이십일 절 말씀 보시면 그들이 듣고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더니. 여러분, <clears throat> 사도행전에는 본문과 같은 이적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십이 장에서는 베드로가 옥에 갇혔는데 천사가 감옥에서 구출하여 주는 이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십육 장에서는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혔는데 찬송과 기도로 갑자기 지진이 일어나 감옥 문이 열려지는 그러한 기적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본문에 왜 이런 기적이 일어났습니까? 대제사장과 사두개인들이 다 마음에 시기가 가득하여, 여러분, 이 시기는 미움이라고 지난 주일에 나누었습니다. 이들의 마음에 시기, 즉 미움이 가득했습니다. 여러분, 이들이 왜 시기와 미움이 마음에 가득했습니까? 사도들 때문입니다. 특히 베드로 사도가 이적을 일으키는데 베드로가 입고 있던 옷만 병자들에게 덮어도 낫고, 심지어는 베드로의 그림자가 병자들에게 덮여지기만 해도 낫는 이적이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야기를 들은 대제사장과 이 사두개인들이, 베드로를 비롯한 사도들이 그냥 미운 것입니다. 그래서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는데 이것만으로도 미움이 사라지지 않았는지 공회원들과 이스라엘 그 원로들을 다 모아놓고 사람들을 옥에 보내어서 다시 그 사도들을 잡아오라고 해서 감옥에 갔는데, 그런데 감옥에 사도들이 있더라 없더라? 없더라. 여러분, 사도들은 이미 주의 사자, 즉 천사들에 의해 감옥에서 나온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그 시간에 사도들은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더니. 여러분, 여기에서 이 가르친다라는 말은 교육이 아니라 설교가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것을 말합니다. 본문 당시에는 성전 안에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본문 앞에 말씀과 함께 이렇게 길게 설명한 이유는요, 이 본문의 핵심이 구출, 구조, 즉 사도들을 감옥에서 꺼내는 이적 또는 치료하는 이적이 아니라, 따라합시다. 전파, 전파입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얘기는 이거의 전파입니다. 여러분, 본문에서의 핵심은 전파, 복음을 전하는 전도, 증인의 삶이 본문에서의 핵심이기 때문에 이 내용을 설명하기 위해 앞선 말씀까지 언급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어 사도들을 감옥에서 꺼낸 이유도 복음 전파입니다. 그리고 성전에 세우신 이유도 복음 전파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천사들에 의해 사도들이 감옥에서 나오자마자 집으로 가지 않고 어디로 갔습니까? 성전으로 갔습니다. 무엇을 의미합니까? 사도들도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때로는요, 하나님께서 빌립보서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기록된 말씀과 같이 이 복음 전파를 위해서 감옥 밖이 아니라 감옥 안으로 보내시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 우리들에게도 동일한 말씀을 하십니다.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하며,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변함없이 생명의 말씀, 진리의 말씀을 전해야 하는 곳에 우리를 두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즉 오늘 내가 가는 곳이 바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곳임을 믿고 그곳에서 변화된 내 성품으로든 내 언어로든 내 행동으로든 복음 되신 예수님을 드러내는, 십자가를 드러내는 증인된 삶, 복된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복음은 능력입니다. 복음은 능력이에요, 여러분. 복음은 능력입니다. 십이 절에서 십육 절까지인데 십사 절 말씀 보시면 믿고 주께 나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여러분, 본문 십오 절 십육 절에 대하여서는 첫 번째 교훈에서 이미 다 말하였습니다. 그래서 십이 절 십사 절 말씀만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믿는 사람들이 성전의 바깥들에 있는 솔로몬 행각에 모여서 사도들을 통하여 말씀을 배우곤 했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여기에서도 뭐예요? 이 사도들을 칭송 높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을 뿐만 아니라 믿는 무리들이 차고 넘쳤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사용하시는 복음 공동체인 초대교회를 통해 그리고 사도들을 통해 능력이 나타나는데 이 능력으로 하여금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며 예수를 믿는 기적이 일어나게, 일어나기 시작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우리가 이 이적과 표적에 대하여서는 정말 겸손해야 되고 또 조심해야 합니다. 나를 통해서 일어날지라도 내가 아닌 하나님 예수님께서 하신 이름을 믿고 철저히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한 것은요, 복음을 전하는 교회는, 복음을 전하는 성도는 복음인 대신 예수님의 그 이름의 능력과 권세로 인하여 복음의 능력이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순수하게 복음을 전할 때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사용하셔서 때로는 병자들이 낫는 기적과 때로는 요지부동했던 영혼들이 예수 믿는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내가 아닌 하나님께서 하셨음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네 번째는 제목만 있습니다. 사람들로부터 칭찬받아라. 우리는 사람들로부터도 칭찬받아야 합니다. 십삼 절 말씀인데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고, 네 번째로는 두려움이 시기로 이어짐. 두려움이 시기로 이어진다. 우리 안에 이 두려움들은 빨리 하나님 말씀이나 하나님의 그 은혜로 이 두려움들을 없애야 됩니다. 그래야만 이 시기로 미움으로 이어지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십칠 절에 십팔 절, 이십육 절인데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정리합니다. 오늘 내가 있는 곳이 곧 하나님께서 보내신 곳임을 알고 그곳에서 변화된 내 성품과 언어와 행동들을 통해 복음 되신 예수님을 드러내는 증인된 삶 살아가게 해달라고, 정말 순수하게 복음 전하는 자로 하나님께 사용되어 때로는 환우들이 낫고 때로는 요지부동했던 영혼들이 예수 믿는 기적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복된 삶, 이번 한 주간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